12월 20일 대림절 넷째 주일 다사교회 아동2부 예배 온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우리 몸과 마음을 정돈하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우리 하나님을 함께 예배해요. 자, 함께 선포합니다. 이거 어디 있어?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응, 다시 한번 해보자. 잘. 그 달란트 좀 집어넣어. 다 함께 큰 소리로 선포할게요. 하나님
경배합니다.
예수님 성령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사랑합니다. 환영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할 건데요. 6학년 김요엘 어린이 이 시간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함께 눈 감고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앞에 기도드립니다. 아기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 넷째 주일입니다. 하나님, 코로나 때문에 <clears throat> 교회에 오지 못하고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도 한마음 한뜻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네.
<clears throat> 우리에게 늘 하나님과 말씀을 전해주시는 전도사님을 축복해주시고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의 잘못을 돌아보고 회개하는 마음과 말씀을 우리 안에서 날마다 살아 숨쉬는 생명력이 되어 우리가 믿음 안에서 늘 승리하기를 기도합니다.
네.
이 모든 <clears throat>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자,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할 거예요. 알파 오메가 처음과 나중 되신 우리 예수님 찬양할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에게 들려줄 이야기 찬양하겠습니다. 신나게.
사랑하는 친구에게 들려줄 이야기, 이 세상을 지으신 천지창조 이야기. 하나님이 이 세상을 처음 지으실 때 완전하게 지으시고 참 좋다 하셨죠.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나중 온 세상을 지으시고 만물을 새롭게 하네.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나중 하나님의 말씀이 모두 이루어졌네. 사랑하는 친구에게 들려줄 이야기, 이 세상을 지으신 천지창조 이야기. 자기 성경책 보고 읽는 거예요. 1절에서 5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인으로 봉하였더라. 또 보매 힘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나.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아멘. 오늘 달달 말씀은 어디 말씀이에요?
계시록.
오늘 달달 말씀은 본문 말씀에 없어, 얘들아. 달달 말씀 5장 12절 말씀이거든요. 5장 12절 말씀. 그 옆에 12절. 선생님 히터 좀 내려주세요. 히터 꺼주세요. 5장 12절 말씀 다 함께 달달 말씀이니까 외워볼래? 큰 소리로 읽어볼래?
큰 소리.
그래, 그럼 큰 소리로 읽어보자. 시작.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아멘. 오늘 우리 친구들 말씀 제목 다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심판의 권세를 가지신 어린 양 예수님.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에 그리고 다음 주까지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함께 계속 나눌 거예요.
요한계시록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숫자는 무엇일까요? 지난주에 말씀에서도 나왔었는데 바로 7이라는 숫자예요.
일곱이요.
일곱 교회, 일곱 별, 일곱 촛대 등 7이라는 숫자에는 완전, 충만, 전체라는 의미가 있어요.
완전이란
지난주 말씀에 사도 요한이 밧모라는 섬에 유배돼서 환상 가운데 예수님을 만났는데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보내라고 하셨어요. 환상 가운데 예수님은 일곱 금촛대 사이에 계셨고 오른손에는 일곱 별을 들고 계셨는데 일곱 촛대는 뭐라고 했고 일곱 별은 뭐라고 했는지 기억나요?
일곱,
기억 안 나?
일곱 초,
일곱 교회,
기억나요?
예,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고 일곱 별은
일곱.
그래, 뭔지 한번 보자. 우리 하율이가 기억을 잘했어요. 일곱 촛대가 뭐였냐면 일곱 교회였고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
교회요.
사자는 어흥어흥 아니고 말씀 전하는 사람이라고 얘기했지, 전사님이.
그.
그래서 일곱 교회와 일곱 교회의 사자, 우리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어디 저 멀리 하늘에 계신 게 아니라 지금도 우리 교회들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고 계신다는 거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말씀을 통해 알게 되었어요. 오늘 말씀 속에는 또 다른 일곱과 관련된 내용이 나오는데 오늘 말씀에는 과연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느 날 사도 요한은 하늘에 문이 하나 열려 있는 것을 보았어요. 그리고 나팔 같은 큰 음성이 들렸어요. 이리로 올라오너라. 이 뒤에 일어나야 할 일들을 너에게 보여주겠다. 사도 요한은 곧 성령에 감동되었어요. 그리고 하늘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을 보았어요. 그곳에는 흰옷에 금 면류관을 쓴 24명의 장로와 하나님의 일곱 영이신 일곱 개의 등불과 네 생물도 있었어요. 보좌 앞은 유리바다 같았고 반짝반짝 크리스탈 수정을 깔아놓은 것 같았어요. 또 밤낮 쉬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전능하신 분 주 하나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장차 오실 분이다. 당시 땅에서는 우리 친구들 알고 있다시피 황제의 박해로 끔찍한 일이 가득했지만 하나님께서 계신 곳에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로 가득 가득했어요.
또 사도 요한은 하나님께서 오른손에 두루마리를 들고 계신 것을 보았어요. 그것은 안팎으로 글이 적혀 있고 일곱 인으로 봉해진 특별한 두루마리였어요. 두루마리를 밀봉한 자리에 도장, 즉 인이 이렇게 찍혀 있는데 보통 하나만 이렇게 찍는데요. 그 인이 7개인 것을 보니 철저하고도 완전하게 감춰진 비밀 문서인 것 같아요. 그때 힘센 천사가 외쳤어요. 이 봉인을 떼고 두루마리를 펴기에 합당한 사람이 누구인가? 하지만 아무 대답이 없었어요. 하늘에도 땅에도 이 두루마리를 펴기에 합당한 사람은 없었어요. 그래서 사도 요한은 큰 소리로 슬피 울었어요. 하나님께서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보여주시겠다고 했는데 지금 삶이 로마의 박해로 너무너무 힘들고 어렵고 믿음을 지키기가 너무너무 어려운데 정말 이후에 일어날 일들을 모르고 이렇게 끝나는 것일까? 요한은 너무 슬펐어요. 그때 장로들 중에 한 사람이 말했어요. 울지 마십시오. 유다 지파에서 난 사자 곧 다윗의 뿌리가 승리하였으니 그가 일곱 인봉을 떼고 이 두루마리를 펼 수 있습니다. 유다 지파에서 나시고 다윗의 뿌리가 되는 메시아, 사망 권세를 이기신 분, 그분이 바로 누구실까요?
그리스도.
누구실까요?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그리스도, 우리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세요. 사도 요한은 이때 하나님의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가운데 서 있는 어린 양을 보았어요. 그 어린 양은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았어요. 그리고 놀리지 마, 우리 친구들아. 성경책에 있는 대로 그림을 그려놓은 사람이 있어서 전도사님이 그림 보여줄 건데 이거는 뭐 무서운 거 아니니까 놀라지 마요. 어린 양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귀엽고 조그만 양인 줄 알았는데 성경 말씀을 자세히 보니까요. 이렇게 생긴 양이에요. 그 어린 양의 얼굴에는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었어요. 그리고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은 모습이었어요. 일곱 뿔은 그 능력을 상징하고, 뭐를 상징한다고? 뿔은 능력을 상징하고, 그리고 일곱 눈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영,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일곱 영이 지혜와 지식이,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온 땅에 가득 차 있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 능력과 지혜를 가진 어린 양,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임 당하신 어린 양이 하나님께로부터 두루마리를 받으셨어요. 그 두루마리에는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이 세상에 행하실 계획, 즉 심판의 내용이 들어있었어요. 이 심판의 자세한 내용은 궁금하지 얘들아? 요한계시록 6장에 잘 나와 있습니다. 한번 꼭 나중에 볼 수 있게 말해요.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을 심판하는 권세를 어린 양이신 예수님에게 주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미 잘 알고 있듯이 로마 도미티아누스 황제 시대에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의 박해는 매우 매우 극심했어요. 이 시대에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들은 우리처럼 이렇게 점잖게 앉아서 가만히 앉아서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자유가 없었어요. 예수님을 믿는 것만으로도 극한 고통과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었어요. 이 사람들은 자신의 인생을 하나님께 드리고 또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 위해서 이 땅에서 억울함과 두려움과 피해와 죽음을 감수하면서 살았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바로 이 억울함을, 이 사람들의 이 억울함을 풀어줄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의 계획이 담겨있는 두루마리가 있었던 거고, 피조물 중에서는, 우리 피조물 인간 중에서는 아무도 아무도 그 두루마리를 열 수 있는 존재가 하나도 없었던 거예요. 그때 한 존재가 등장하는데 그 존재가 바로 뭐라고요? 바로 뭐라고?
예수님.
어린 양 예수님. 힘없고 작고 연약해 보이는 존재, 심지어 죽임을 당한 존재. 그런데 이 죽임을 당한 예수님, 어린 양 예수님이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서 있었어요. 그리고 이 죽임을 당한 어린 양 예수님이 하나님의 오른손에 들려있는 이 두루마리를 취해서 열기 시작했어요. 세상 사람들은 기대하지 않았던 존재, 십자가에서 힘없이 죽은 것 같았던, 너무나도 허망하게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했던 그 예수님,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손에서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의 계획이 이제부터 펼쳐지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심판이라는 말을 두려워하기도 해요. 물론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두려운 마음은 가져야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친구들이 기억해야 되는 거, 이 세상에 끝날 있을 모든 심판이 오직 어린 양이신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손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이 어린 양 앞에 네 생물과 24명의 장로가 거문고와 향, 즉 성도들의 기도가 가득 담긴 금대접을 가지고 어린 양 앞에 엎드렸어요. 그리고 새 노래로 이 어린 양 예수님을 찬양했어요. 민서야, 뭐라고 찬양했을까? 또 수천 수만의 천사들도 함께 찬양했어요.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 바다 위에 모든 피조물과 만물들도 찬양했어요. 보좌에 앉으신 분과 어린 양께서는 찬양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영원 무궁토록 받으십시오. 하늘나라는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어린 양을, 예수님을 찬양하는 소리로 가득했어요. 이 찬양은 바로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서 우리 삶에서 불러야 할 기쁨과 감사의 찬양이랍니다. 구원은 오직 어린 양 예수님께 있어요. 요한계시록 7장 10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큰 소리로 여기 보여줄게. 전사님이. 우리 친구들 성경 찾는 게 벌써 이렇게 익숙해졌어. 너무 멋있어요. 7장 10절 말씀 다 함께 읽어보자. 시작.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요한계시록 7장 10절 말씀 아멘. 오직 구원은 우리 예수님께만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고 우리 예수님만이 심판의 권세를 가지고 계세요. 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보장받은 사람은 오늘의 억울함을 감수하고 살아갈 수가 있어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보장받은 사람은 그 어떤 어려움도 두려움도 감당하면서 살 수 있어요. 이것이 바로 장차 임할 하나님의 나라를 오늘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삶이에요. 때로는 우리의 삶이 억울하고 어렵고 힘들다 하더라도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이미 어린 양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어요. 이 어린 양 예수님이 심판의 권세를 가지신 어린 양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 되세요. 모든 사탄 마귀를 멸하고 우리를 영원한 천국으로 데려가실 심판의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미 승리를 주셨답니다. 우리에게 이미 구원과 승리를 주신 심판의 권세를 가지신 어린 양 예수님을 따라서 이 세상을 담대하게 기쁨으로 살아가는 승리하는 우리 아동이부 친구들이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이제 기도하는 줄 알고 눈 감을 텐데 전사님 뭐 하나만 물어보자.
이제 곧 대림절 4주가 지나고 25일 되면 무슨 날?
성탄절.
성탄절. 우리 성탄절 아동2부 예배는 따로 없는데 우리 친구들 성탄절 무슨 날이에요?
예수님 태어나신 날.
예수님이 다시, 예수님이 오신 날.
태어나신
예수님이 오신 날.
그렇지만 정확하지 않.
예수님이 오신 날 맞아요? 누가 오신 날이야?
아멘.
성탄절.
예수 그리스도요.
어? 예수님?
태어나신 네.
예수님이 오신 날 맞아요? 어디 오셨어요?
말구
어디에 오셨어?
말 먹는
<laughs> 말 먹는데 말구에 오셨어. 얘들아, 말구에 오신 예수님이 지금 무슨 상관이야, 나하고? 어? 그 2000년 전에 말구에 예수님이 오신 게 지금 나하고 무슨 상관이야? 예수님이 왜 오셨죠?
우리 죄를 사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기
맞아. 전도사님 진짜 더럽고 추하고 죄밖에 없는 전도사님을 구해주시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너무너무나 예쁜 우리 친구들 죄 가운데 빠지지 않고 이 세상 가운데 지옥 가지 않을 수 있도록 예수님이 오셨어요. 할렐루야.
아멘.
얘들아, 뭐하러 오셨어?
구원.
어?
죄를 사하신
구하러. 어떤 방법으로 구하러 오셨어?
십자가 사랑으로.
어떤 방법으로 오셨어, 구하러? 예수님이 우리를 구하러 오셨어.
맞아.
은찬이를 구하러 오셨고 민서를 구하러 오셨고 우리 친구들 구하러 오셨는데 어떤 방법으로 구하셨어?
사랑으로 말고 십자가.
천국으로 바로 직행.
너무 답답해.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했어요. 죽는 게 무슨 구원하는 거야. 근데 죽음을 오히려 이기시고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아, 어떻게 구원하려고 오셨어? 십자가에서 우리 죄 대신 죽으시려고 오셨어. 이해됐죠?
네.
그러면
네.
아멘.
성탄절 무슨 날?
예수 우리를 살리러 오신.
우리를 살리러 예수님이 죽으러 이 땅에 오신 날. 우리를 살려주시려고 예수님이 죽으려고 작정하고 이 땅에 오신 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살리고 싶어서 하늘의 왕이신 온 세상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죽으려고 작정하러 오신 날. 산타클로스, 친구들과 선물 나누는 거? 그런 거는 다 중요한 게 아니야. 기억해야 돼. 예수님이 오셨는데 어떻게 오셨어? 죽으려고 오셨어요. 기억할 수 있겠어요? 그 예수님께 감사할 수 있겠어요?
네.
죽으려고 올 수 있겠어요?
지민아, 죽으려고 어디 갈 수 있겠어? 어디 갈 수 있겠어? 예린아, 너가 내일 어딜 가야 돼. 가면 죽어. 갈 수 있겠어? 나 전사님 못 가. 전사님 알지? 너희 전사님 이미 알지? 목소리만 큰 거 겁쟁이야. 못 가, 전사님은. 근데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죽음을 작정하고 오신 날, 무슨 날?
성탄절.
성탄절, 크리스마스. 그게 슬픈 게 아니라 우리에게 기쁨이 되고 우리에게 구원이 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자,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온 세상을 심판하시는 권세를 가지신 분은, 그리고 우리를 온전히 구원하실 분은 오직 어린 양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음,
우리가 이 세상이 마치 영원할 것처럼 어리석은 삶을 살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예수님께서 곧 심판주로 다시 오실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음,
다시 오실 예수님, 온 세상을 심판하러 다시 오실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십니다. 이 사실을 늘 기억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며 사는 우리 친구들의 삶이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음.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찬양하면서 예물 드리고요. 못 드린 친구는 지금 함께 드려요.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주의 사랑이 필요한 곳에 향기롭게 전해지고 주의 이름이 필요한 곳에 아름답게 전해지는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우리 드린 예물 위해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비록 코로나가 심해지고 있고 겨울 추위도 매섭지만 우리 친구들 건강을 지켜주셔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예배 후에 하반기를 마감하는 달란트 잔치가 있는데요. 우리 못 나온 친구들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우리 선생님들이 준비한 것보다 하나님께서 더 큰 상으로 우리 친구들 격려해 주시고 칭찬해 주세요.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고 귀한 예물 드렸습니다. 예배드림이 기쁨이 되며 예물드림이 기쁨이 됩니다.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에 하나님의 사랑이 더 많이 전해지게 해주시고 예물 드린 우리 친구들의 삶이 또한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도록 함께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어디에 있던지 가는 곳마다 지켜주시고 하는 일마다 함께 해주시고 모든 위험과 사건과 사고와 모든 질병과 코로나로부터 우리 친구들 안전하게 지켜주세요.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게 합당하신 우리 구주 어린 양 예수님의 이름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우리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께 감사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박수 좀 쳐보세요.